안녕하세요. 영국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황이 지은 도산십이곡 중에서 제십일 곡에 해당하는 청산은 엇뎨하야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이황이 지은 도산십이곡에 대한 설명은 고인도 날 못 보고에 되어 있으니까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산십이곡은 십이 수로 된 연시조인데요. 전 육 곡을 언지라고 하고 후 육 곡을 언학이라고 합니다. 청산은 엇뎨하야는 도산십이곡 중에서 제십일 곡에 해당하고 후 육 곡인 언학 오수에 해당합니다. 청산은 엇뎨하야 만고에 푸르르며 유수는 엇뎨하야 주야에 긋지 아니는고 우리도 그티디 마라 만고상청하리라. 청산은 어찌하여 영원히 푸르르며 유수는 어찌하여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는가. 우리도 그치지 말고 언제나 변함없이 푸르게 살아가리라. 초장을 먼저 보면 청산은 엇뎨하야 만고에 푸르르며 청산의 영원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청산은 오랜 세월이 흘러도 푸르고 변하지 않는 자연을 가리킵니다. 중장을 보겠습니다. 유수는 엇뎨하야 주야에 긋지 아니는고. 중장은 유수의 영원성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요. 유수는 밤낮을 그치지 않고 흐르는 물로 영속적인 자연을 뜻합니다. 초장의 청산과 중장의 유수는 영원한 자연, 변하지 않는 자연으로 도학적인 이념을 상징하는 자연물입니다. 청산과 유수가 지니고 있는 자연의 영원성은 화자에게 변함없는 학문 수양에 대한 의지를 이끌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단순한 자연이 아니라 학문하는 삶의 자세를 일깨워주고 화자에게 교훈을 주는 존재입니다. 종장을 보면 우리도 그티디 마라 만고상청하리라.
우리도 청산과 유수처럼 변하지 말고 만고상청하게 살겠다고 결의를 합니다. 우리는 화자를 포함해서 학문의 길을 가고 있는 후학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 청산과 유수는 변함없는 자연을 뜻하고 우리는 변하는 존재인 인간을 뜻하기 때문에 대조적인 의미로 쓰였습니다. 만고상청은 영원히 변함없이 푸르다라는 뜻인데요. 변함없이 학문에 정진하려는 삶을 비유합니다. 불변하는 자연의 영속성을 본받아 꾸준하게 학문 수양에 정진하겠다는 의지를 다짐하고 있는데요. 화자뿐만이 아니라 후학도 함께 학문에 정진하자는 권유도 담겨 있습니다. 이 시조는 자연물에서 바람직한 삶의 가치를 배우고 있는데 영원한 푸르름을 간직한 청산과 그치지 않고 흐르는 물처럼 한결같이 학문과 수양에 매진하겠다는 의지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주제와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주제는 끊임없이 학문에 정진하려는 의지입니다. 특징을 보면요. 일 번 청산과 유수는 단순한 자연이 아니라 교훈을 주는 존재로서의 자연입니다. 자연물을 활용해서 화자의 삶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번 초장과 중장에서는 대구법을 활용해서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징 삼 번을 보면요. 십이 수로 된 연시조 중에서 제십일 곡에 해당하고 언학 다섯 번째 부분입니다. 특징 사 번을 보면 불변한 자연과 변하는 존재인 인간을 대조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퇴계 이황의 도산십이곡 중에서 제십일 곡에 해당하는 시조 청산은 엇뎨하야를 공부했습니다. 강의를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른 강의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